학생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즐거운 과학 시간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자극의 전달 세 번째 시간 흥분 전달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흥분 전달이라고 나와 있는데 지난 시간에는 전도에 대해서 배웠어요. 전기적 현상에 의한 이동을 전도라고 얘기를 하고요. 이제 전달에 대해서 배울 거야. 전달은요, 우리 화학적 성질에 의한 화학적 물질에 의한 이동을 전달이라고 얘기를 할 거예요. 그래서 첫 번째 흥분 전달이라고 나와 있어요. 그래서 전달에 대해서 볼 건데 시냅스 소포에 들어있는 신경전달 물질에 인해 흥분이 한 뉴런에서 다른 뉴런으로 전달되는 현상이다 라고 나와 있어. 자, 일단 이렇게 둘게요. 자, 일단 한 뉴런 있고요. 한 뉴런이 있고요. 다른 뉴런이 있을 거야. 흥분의 전도는 하나의 뉴런에서 전기적으로 이동하는 현상이 전도였다면은 흥분 전달은 한 뉴런에서 다른 뉴런으로 이렇게 이동을 해. 근데 이 앞쪽에 있던 뉴런에 시냅스 소포라고 하는 어떤 주머니가 있단 말이에요. 소포라고 하는 어떤 주머니가 있는데 여기에서 뭐를 분비한다? 신경 전달 물질을 분비를 해요. 그러면 이 신경 전달 물질이 뉴런 끝에서 나왔기 때문에 많은 쪽에서 적은 쪽으로 확산 현상에 의해서 이동을 합니다. 이것을 흥분 전달이라고 하고요. 이렇게 전달된 신경 전달 물질이 다른 뉴런을 자극을 하면서 뒤쪽에 있는 뉴런이 다시 전기적 전도 현상을 가지게 되는 겁니다. 자, 흥분 전달 과정 보도록 하겠습니다. 뉴런과 뉴런 사이에 좁은 틈이 있어요. 그 틈을 시냅스라고 얘기를 해요. 그래서 보면은 어떤 한 뉴런이 있고요. 이렇게 있어요. 대충 그릴게요. 그리고 그 다음 다른 뉴런도 이렇게 있을 거예요. 그러면은 요 부분이에요. 요 부분. 요 부분에서 좁은 틈이 있을 겁니다. 이 좁은 틈을 뭐라고 한다? 시냅스라고 얘기를 해요. 뉴런과 뉴런 사이에 좁은 틈을 시냅스라고 얘기를 해. 시냅스 틈이라고 얘기를 해요. 좁은 틈, 시냅스 틈이라고 얘기를 합니다.
자, 이 시냅스 틈이 있는데 이 틈 사이로 뭐가? 신경 전달 물질이 분비가 되는 겁니다. 그래서 이 부분 보면 어떻게 되냐면 뉴런 끝부분을, 저 부분을 확대를 하면 뉴런 끝부분이 이렇게 있을 거야. 그래서 신경돌기 말단입니다. 축삭돌기 말단 부분이고 여기에 주머니들이 이렇게 있어요. 축삭돌기 말단, 여기가 축삭돌기 끝부분, 말단 부분에 이렇게 있는 이 주머니들이 시냅스 소포라고 하는 거고요. 여기에 막 이런 것들 신경전달 물질이 이렇게 들어있는 거야. 그래서 얘가 어떻게 돼? 여기에 딱 결합을 하면은 요 끝부분 결합하면 얘가 빵 뚫어져요. 그래서 여기에 있던 신경전달 물질이 어떻게 돼? 이렇게 빠져나오는 거죠. 그러면은 다음 뭐 이렇게 대충 그릴게요. 가지돌기야. 가지돌기나 또는 신경세포체가 될 수도 있어요. 신경세포체에서 이 신경전달 물질을 자극을 하면은 수용체가 있어. 받아들이는 수용체가 있단 말이야. 여기에서 수용체, 받아들이는 물체가 있기 때문에 얘가 받아들이면서 뭐 자극을 주는 거죠. 어떤 자극? 전기적 자극으로 바꿔주는 겁니다. 자, 얘는 화학적이야. 화학적 자극을, 화학적 자극을 전기적 자극으로 바꾸어서 다시 여기에서는 전기적 전도 현상이 나타난다. 이때 요 과정이죠. 요 과정. 요 과정을 흥분 전달 과정이라고 보면 돼요. 됐습니까? 자, 활동전위가, 활동전위가 축삭돌기 말단에 도달하면요, 활동전위가 시냅스 소포를 자극을 합니다. 그래서 시냅스 소포가 세포막과 융합을 하고요. 세포막과 융합하면 시냅스 소포가 빵 터지면서 안에 있던 신경 전달 물질이 분비가 되는 거야. 그러면 분비가 되었을 때 많은 쪽에서 적은 쪽으로 확산 현상에 의해서 이동을 하고요. 그 다음 뉴런을 자극을 함으로 해서 다시 다음 뉴런의 전기적 전도 현상을 일으키는 역할을 합니다. 자, 이 신경 전달 물질들 여러 가지 있는데요. 일반적으로 신경 전달 물질은 도파민이라는 거 있고요. 그리고 뭐 가바 이런 것들이 있어요. 그리고 세로토닌, 세로토닌, 아세틸콜린, 노르에피네프린, 뭐 다양하게 있어요. 다양하게 있는데 우리는 뭐 정도 보면 된다? 요 정도 아세틸콜린이나 노르에피네프린 정도만 봐두자. 요 두 가지가 시험에 잘 나오더라. 그래서 요 두 가지 정도만 봐두면 됩니다. 자, 이렇게 해서 흥분 전달의 기본적인 거 봤고요. 이제 흥분 전달의 방향성을 볼 겁니다. 뉴런이 있어요. 뉴런이. 뉴런이 어떻게 있냐면 여기 하나의 뉴런이 있고요. 여기도 하나 더 있고요. 여기에 하나 더 이렇게 세 개 정도 그릴게요. 뉴런을 이렇게. 뭐 가지돌기도 있으니까 이렇게 그릴게요. 내가 여기에다가 자극을 줄 거예요. 여기에다가 자극을 줬어요. 자극을 주면은 한 뉴런 내에서는 전기적 전도가 일어날 거야. 그래서 전기적 전도 현상은요, 나트륨 이온의 확산 때문에 나타나는 거기 때문에 양방향으로 이렇게 이동을 해요. 이렇게 이동하는 것이 전도 현상이에요. 전기적 전도, 흥분 전도 현상은 이렇게 일어나. 근데 어디에만? 축삭돌기 말단 부분에만 시냅스 소포가 존재하고요. 신경세포체나 가지돌기에는 시냅스 소포가 존재하지 않아요. 그래서 여기까지 전도되고 끝. 그래서 이쪽으로는 전달되지 못해요. 됐죠? 자, 그러면 이 부분에 와서 뭐가 돼? 시냅스 소포에서 뭐가 빵 터지지. 그래서 신경전달 물질이 분비되어서 앞에 이전 뉴런의 축삭돌기 말단에서 이후 뉴런의 신경세포체나 가지돌기 쪽으로 이렇게 이동을 합니다. 그쵸? 얘가 뭐다? 전달이죠. 자극의 전달이 일어나고요. 전달이 일어나면 다시 이 부분에서 자극에 뭐가 일어난다고? 전도 현상이 다시 일어나게 됩니다. 그래서 이런 형태로 자극이 이동을 하더라. 그래서 자극의 전달은요, 자극의 전달은 한 방향성을 가져요. 한 방향성을 가집니다. 한 방향으로만 이동을 하고요. 어디에서 어디? 이전 뉴런의 축삭돌기 말단에서 이후 뉴런의 가지돌기 또는 신경세포체 쪽으로만 이동을 하더라 라는 거 알면 돼요. 됐습니까? 그래서 한쪽 방향으로만 이동을 한다라는 거 알면 돼.
자, 흥분의 전달과 자극의 통합이라고 나와 있는데요. 뭐 시냅스에서 흥분 전달은 화학적 물질의 확산에 일어나므로 흥분의 전기적 전도보다 속도가 느리다. 오케이. 전도가 속도가 빠르다. 왜? 전기적으로 이동을 하는 거니까. 전달은 속도가 느리다. 화학물질, 신경전달 물질에 의한 확산 현상에서 일어나니까 물질이 직접 이동해야 되니까 느리다. 그래서 시냅스 틈이 상당히 좁게 나타나는 겁니다. 전달 속도가 느리기 때문에 최대한 빠르게 전달을 해줘야 되겠죠. 자, 요렇게 봤고요. 뭐 각 뉴런은 약 천 개에서 만 개의 뉴런의 시냅스를 형성한다. 일단 건 안 봐도 될 것 같아요. 전도는 속도가 빠르다, 전달은 속도가 느리다 정도까지만 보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이제 마지막 시냅스에 영향을 미치는 약물이 있습니다. 약물. 그래서 얘네들이 있는데요. 여기를 지울게요. 도파민, 가바, 세로토닌, 아세틸콜린, 노르에피네프린이 신경 전달 물질입니다. 이 신경 전달 물질이 전달되지 못하도록 막는 것들이 시냅스에 영향을 미치는 약물이 되겠죠. 그래서 두 번째, 시냅스에 영향을 미치는 약물 크게 세 가지로 나타나요. 진정제, 각성제, 환각제 이렇게 나타납니다. 진정제, 각성제, 환각제 나타나고요. 얘는 억제시키는 역할을 하죠. 진정제는 자극 전달을 억제시키는, 흥분을 억제시키는. 얘는 촉진시키는, 흥분시키는 역할을 해요. 그렇죠? 얘는 다르게 만들어, 어, 다르게. 환각제는 인지작용을 다르게 만들어주는 역할을 합니다. 그래서 볼게요. 자, 그래서 진정제 같은 경우에는 통증을 완화시켜주는 거야. 진정시켜주는 역할을 해요. 그래서 아편이라든가 수면제, 알코올, 술이죠. 이런 것들이 여기에 포함이 되더라. 프로포폴도 여기에 있어요. 요즘 어, 뉴스에 자주 나오는 거. 프로포폴, 포, 폴, 프로포폴. 얘네들이 진정제에 속하는 겁니다. 약간 마약 계통이고요. 자, 각성제 나와 있습니다. 카페인, 커피에 많이 들어있죠. 녹차나 니코틴, 담배에 많이 들어있는 거고요. 그리고 코카인, 마약 성분이에요. 그리고 엑스터시, 뭐 이런 것들이 각성제다. 그래서 네 개씩 정도는 알아둬야 됩니다. 그리고 대마초, 환각제예요. 그리고 뷰테인가스, 엘에스디, 뭐 본드 이런 것들이 있습니다. 인지를 다르게 하는 것, 내가 생각하는 것과 전혀 다른 것들이 나타나는 겁니다. 인지작용과 의식을 변화시켜서 실제로는 안 나타나지만 다른 것들이 나타나도록 만들어주는 것이 환각제다 라고 알면 됩니다. 자, 얘네들이 진정제, 각성제, 환각제고요. 얘네들을 적당량을 복용하면 치료에 도움이 되는데 얘네들을 잘못하게 되면은요, 치료가 아니라 죽음에 이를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이러한 약물을 약물을 잘못 복용하는 것들이 있어요. 약물을 잘못 복용하는데 일단 오용이 있고요. 오용이 있고 남용이 있고요. 그리고 내성이랑 금단현상까지 이렇게 네 가지 정도를 볼 겁니다. 자, 오용이라고 하는 것은, 오라고 하는 것은 잘못, 이렇게야, 잘못, 잘못 사용하는 거고요. 남이라고 하는 것은 과다하게 사용하는 겁니다. 원래 양보다 과다하게. 그래서 오용은 원래 목적과 다른 목적으로, 다른 목적으로 사용하는 것이 오용이야. 예를 들어서 나는 자고 싶어, 수면제 먹어야 돼. 죽고 싶어, 수면제를 많이 먹어. 이런 것들. 그래서 다른 목적으로 사용하는 오용이고요. 남용은요, 과다하게 하는 거야. 내가 아파. 근데 음, 만약에 두통이야, 머리가 아파. 그럼 두통약을 먹어야 되지. 한 알 먹어서 안 나을 것 같아. 두 알, 세 알 이렇게 먹는 거야. 어차피 치료 목적으로 먹는 거야. 치료 목적으로 먹는데, 치료 목적으로 먹는데 어떻게 먹는 거? 너무 과다하게 먹어. 그래서 뭐가 생겨? 내성이 생겨. 내성. 그래서 양을 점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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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늘려야지만 치료가 되는. 그래서 몸에서는 그 약에 대해서 내성, 치료 목적으로 먹지만 어, 치료가 안 되는 경우가 생겨. 그래서 양을 늘리는 게 내성이야. 그리고 이렇게 하다 보면 이제 금단현상은 이렇게 약을 먹다가 중지를 했을 때, 중지를 했을 때 나타나는 신체적, 정신적 변화를 금단현상이라고 얘기를 해. 뭐 약을 먹다가 그만 먹었는데 손발이 떨린다든가, 뭐 입이 바짝바짝 마른다든가, 뭐 이런 형태가 금단현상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자, 이런 식으로 해서 이제 시냅스에 영향을 미치는 약물까지 알아봤습니다. 자, 우리 이번 시간에는요, 흥분 전달에 대해서 알아봤어요. 지난 시간에 전도에 이어서 전달에 대해서 알아봤고요. 흥분 전달은 시냅스 틈에서 축삭돌기 말단에 있는 소포체, 그러니까 어, 시냅스 소포에서 신경전달 물질이 분비되어서 그 다음 뉴런으로 전달이 되더라. 이때 이전 뉴런에서 이후 뉴런으로 한 방향으로만 전달이 되고요. 전도는 양방향으로. 전도는 전기적 성질을 띠고 있기 때문에 속도가 빨랐지만, 이동하는 속도, 전달되는 속도가 빨라, 전도되는 속도가 빨랐지만 흥분 전달은 화학적 성분, 뭐 아세틸콜린이나 노르에피네프린이나 이런 화학적 성분에 의해서 전달이 되기 때문에 전달 속도가 느리다. 그래서 좁은 틈을 통해서 전달이 되더라 라는 거 봤고요. 그리고 시냅스에 영향을 미치는 약물들, 각성제, 진정제, 환각제 봤고요. 얘네들이 잘못 사용했을 때 오용, 남용, 내성, 금단 현상에 대해서 알아봤습니다. 이번 시간 수업은 흥분 전달에 대해서 알아봤습니다. 이상 수업 마치도록 하겠습니다.